과학의 기본을 이해하는 오늘이 되자. 안녕하세요. 오이과학의 루틴쌤입니다. 지금부터 오십삼 강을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전압과 전류의 속도의 관계에 대해서 이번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 계기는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혹시 전류, 전압, 저항에 대한 기본적인 의미와 합성저항, 합성전압, 합성전류에 대한 이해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유튜브에 이 과학 관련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제가 십사 강으로 전류, 전압, 저항의 기초 이해, 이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가 지금 뭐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아서 조회수가 별로 없는데요. 여러분의 관심이 좀 절실히 필요한 때이긴 하지만 특히 이 영상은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 그런 많은 관심 고맙습니다. 근데 그런 많은 관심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파트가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이 이론이 잘 이해가 되지 않다는, 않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준비해 봤었는데 이때 전압의 크기를 설명할 때 전압이 커진다? 그 말은 전류의 빠르기가 빨라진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어, 다른 영상에서 사용하지 않는 비유나 아니면 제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좀 제 생각을 표현하고 싶은 거지 남의 생각을 그대로 옮기고, 옮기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몇몇 보신 분들이 이런 궁금증이 생긴 겁니다. 전류가 빨라진다. 전류는 솔직히 전자가 움직이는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전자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빛의 속도는 일정하니까 전류의 빠르기를 조절할 수 없지 않는 건가요? 않지 않나요? 이런 의문을 가지셔서, 가지셔서 제가 그 의문점에 대해서 이번 따로 영상을 만든 겁니다. 한번 천천히 보시고 한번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전압이란 뜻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여러 가지 이 사이트에서 나오는 사전, 지식백과 뭐 또는 사전에 대한 정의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 도체 내에 있는 두 점 사이에 단위 전하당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를 전압이라 했고요. 또는 전기회로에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는 힘의 근원, 전기의 높이차, 회로에서 전하를 이동시키는 힘. 아, 쟤도, 저, 저도 찾아, 찾아보니까 사이트마다 설명하는 방식도 다 다르고 의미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이 애매한 느낌이 뭐죠? 저만 느끼는 건가요? 그래서 저도 이거 많은 걸 공부해보고 생각해본 결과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건 모든 정리를 다 지우고요. 저는 쉽게 말해서 전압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압이 세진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진다. 그런데 과학에서 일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에너지의 뜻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즉, 일을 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전기가 일을 해야 되니까 전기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즉, 전기 에너지의 크기 차이가 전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과학에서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입니다. 즉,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힘이 있다는 말과 비슷한 개념이 돼요. 그래서 전압이 세진다. 그 말은 뒤에서, 아, 뒤가, 뒤라, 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요. 전자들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커진다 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즉, 전압이 커지면 커질수록 에너지 차이가 심하, 심하게 되고 에너지 차이가 심할수록 에너지의 흐름량은 많아집니다. 에너지가 많이 흐를수록 이런 전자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겠죠. 커지면 분명히 무언가가 많아지고 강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전압과 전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전압과 전류에 대한 기본적인 관련 공식이 있죠. 옴의 법칙. 옴의 법칙은요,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 이건 아주 기본적인 공식이죠. 저항이 세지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고요. 전압이 세지면 전류가 잘 흐른다. 즉, 전압의 크기가 커지면 전류의 양이 많아진다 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전압이 세지면 전류의 양이 커진다. 뭐 당연히 공식을 보니까 그렇겠구나 라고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저 이상한 일이 좀 생깁니다. 우리가 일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실험하는 전선, 도선의 굵기는 일정합니다. 일정하면 지나갈 수 있는 양도 한계가 있을 텐데 전압이 세지면 전류의 양이 많아진다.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보죠.
도선의 굵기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떤 뭐 물체를 사용할 때, 실험할 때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은 단위 면적당 흐를 수 있는 전류의 양은 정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선이 있고요. 전선의 굵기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 굵기를 통해서 동시에 전자들이 나올 수 있는 양은 이 굵기에 비례해서 정해져 있겠죠. 지금 이 굵기에서는 최대 네 개의 전자가 동시에 나온다고 가정하면 전압이 세지면 전류가 많아지니까 뭐 동시에 막 여덟 개, 열 개, 스무 개가 동시에 나와야 되는데 굵기는 일정한데 어떻게 전류가, 전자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전류량을 늘릴 수 있는지 여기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전선을 굵은 걸로 바꿀 수 없다면 전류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서 시간당 이 면을 지나가는 전자의 양을 많이 지나가게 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동시에 지나가게 할 수는 없으니까 많이 굵기가 정해졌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전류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시간당 많은 전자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속도를 증가시킨다. 여기서 전류가 흐른다는 의미는 정확히 말해서 전자가 이동한다는 의미와 같은 개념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기로 전자가 이동하는 속도는 거의 빛의 속도와 같다고 알고 있으면 정말 빠르게 움직인다. 그러면 빠르게 움직이고 이미 빛의 속도에 가깝기 때문에 이 전자의 속도를 더 증가시키지 못하는 게 아닐까. 그러면 제가 이제까지 말한 설명이 이상하게 되겠죠. 그런데 그런 일은 잘 벌어지지 않습니다. 무슨 뭐가 벌어지지 않냐면 전자가 빛의 속도로 잘 이동하지 않습니다. 어느 물체 속에서라면요. 그래서 진공. 진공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죠. 전자는 알갱이의 종류, 입자의 한 종류입니다. 즉 알갱이이기 때문에 입자가 이동할 때는 방해꾼이 없어야 빨라집니다. 그런데 진공에서는 방해꾼이 없, 없어서 빛의 속도로 뭐 움직일 수 있다 쳐도 도선 속에서는 전자들이 도선을 이루고 있는 원자들의 방해를 항상 수많이 받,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선 속에서 움직이는 전자의 속도는 빛의 속도보다 엄청 느립니다. 어마어마하게 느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빛의 속도의 오십 퍼센트 될 수도 있고 정말 방해가 적다면 뭐 팔십, 구십까지 올라가겠지만 웬만한 전선은 그렇게 빨라질 수가 없어요. 방해가 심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이 회로 실험했을 때 스위치 키면 바로 불 켜지죠. 아니, 거의 빛의 속도로 켜지는데 전자가 그러면 이 회로를 빛의 속도로 움직여서 불이 켜진 거 아닐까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회로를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회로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지금 전압이 이제 설정되어 있죠. 즉 힘이 이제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보통 실험할 때 켜보겠습니다. 키는 순간 전구가 바로 켜집니다. 우린 이걸 보고 어? 여기 있던 전자가 여기까지 순식간에 빛속도로 움직인 거 아니야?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빛속도로 전구가 켜져서 이 말 이렇게 되면 제가 이렇게 한 말이 거짓이 되겠죠. 예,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이제부터 이제 제대로 한번 이제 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전자를 빨간 알갱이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전선이 있고요. 전선이, 우린 전선 속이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전선 속이 보인다고 가정하고 말씀을 드리면 전선 속에는 보통 금속으로 만들죠. 즉 금속 물질 안에는 이미 수많은 전자가 꽉 차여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전자가 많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회로가 연결됐다 치고요. 이 상태에서 회로를 연결하면 연결하는 순간 순간 전압이 발생할 겁니다. 즉 에너지의 흐름이 발생합니다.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바로 전자가 조금 이동하겠죠. 조금 이동한 순간 전자의 이 에너지가 이 전압이라는 에너지 때문에 이 도선 속에 있는 전자들이 거의 동시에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맨 첫 번째 있는 전자가 달랑 요만큼 움직였지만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순간 이 끝에 전자는 바로 바깥으로 나와버리죠. 즉 우리가 도선 속이 안 보인다고 가정하고 보면 스위치를 켜는 순간 이 처음에 있는 전자가 바로 빛의 속도로 끝으로 나온 것처럼 착각을 한 겁니다. 실제는 여기 처음 있는 전자가 끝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동시에 전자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제일 끝에 서 있던 게 바로 나온 거죠. 이거를 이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수도꼭지 물을 틀 때 수도꼭지 그 호스에 물이 가득 차 있다면 틀자마자 바로 물이 나옵니다. 거의 빛의 속도로 말이죠. 그럼 물도 빛의 속도로 움직인 건가요? 그건 아니죠. 그런 거랑 같은 개념입니다.
즉 전압이 생기면 전압이라는 에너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죠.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 전자들이 밀려서 움직이게 되고, 움직이게 되면 전자들이 거의 동시에 움직입니다. 거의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이 전선에 꼬마 전구를 이렇게 네 개를 순서대로, 마우스 포인트 보이시죠? 네 개를 순서대로 이렇게 연결했다 치면 스위치 켜자마자 왼쪽 전구부터 켜지고 그 다음 켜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도선 속 전자는 어디서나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동시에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불이 켜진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느끼기에는 빛의 속도로 전자들이 이동해서 모든 전기적 현상을 만들어낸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한 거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전자 이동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뭐 어떤 영상을 보고 보니까 외국 해외 영상을 보니까 전자의 그 도선을 지나가는 전자 이동, 이동 속도는 거의 달팽이 기한 속도가 느리다라고 표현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자 이동 속도는 느리지만 그 전자, 이, 전자와 전자 사이를 사이로 전달되는 전기 에너지는 속도는 뭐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이게 빛의 속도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전달, 전달, 전달 되기 때문에 전자들이 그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생기는 거고, 그래서 거의 빛의 속도로 전기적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요. 결국 전압을 강하게 건전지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를 뭐 직렬로 연결할수록 에너지 크기가 커지니까 전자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서 단위 시간당 전자의 이동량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즉, 우리는 전압으로 전류의 속도를 컨트롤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마지막으로 이제 전압이 강해진다는 걸 좀 다른 말로, 좀 어려운 말로 표현해드리면 전자의 포텐셜 에너지 차이가 심해진다라고 말, 말씀할, 말할, 말할 수 있는데, 이 포텐셜 에너지가 뭐 보통 이제 뭐 위치 에너지라 표현하기도 하고 뭐 잠재적 에너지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어, 어떤 공을 땅에서 높이 들었습니다. 높이 드는 순간 그 공은 잠재적인 에너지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 에너지가 바로 위치 에너지죠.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아직 들고 있으니까. 하지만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그래서 손을 놓자마자 그 에너지가 흐르게 되는 거죠. 많은 곳에서 적은 쪽으로 흘러서 물체가 떨어지면서 속도가 증가하게 되죠. 그런 원리랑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전압을 보통 과학책에서는 전위차라고 표현한 이유가 전기들의 위치 에너지 차이라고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높낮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전압이 세진다는 얘기는 에너지 차이가 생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옴의 법칙을 전압에 대한 공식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해보면 전압이 세지면 여기 있는 I가 전류거든요. 전류의 크기가 커진다. 즉 단위 시간당 흐를 수 있는 전자의 양이 많아진다. 왜요? 전압으로 전류의 속도를 컨트롤했기 때문이죠. 더 증가시켰기 때문입니다. 네, 이 정도면 전압으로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어, 웬만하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내용은 뭐 책에 나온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교과서에 이런 데는 없지만 알아두시면 전기 파트를 좀 접근하는 사람들, 학생분들한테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도 많이, 많은 도움이 됐거든요. 예. 이상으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당신만의 루틴으로 과학을 공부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랄게요. 다음에 만나, 만날게요.